안녕하세요. 어렵고 딱딱한 지식을 쉽고 재미있게 정리해드리는 지식퀸입니다. 아이에게 미국 주식을 사주어야 하는 이유. 하락장은 내 아이를 부자로 만들 기회다. 평생 용돈과 생활비가 나오는 매직 통장 만들어주기. 오늘은 아이에게 미국 주식을 사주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몇 년 전부터 자녀에게 해외 주식을 사주라고 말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대표적인 전문가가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 존리 씨, 그리고 내일의 부의 저자 김장섭 씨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매달 월급의 일정 부분을 미국 우량주, 시총 1, 2위 주식을 사는 데 쓰라고 권합니다. 마치 적금을 붓거나 적립식 펀드에 가입한 것처럼 말이죠. 이들은 왜 하필 해외 주식, 특히 미국 주식을 아이들에게 사주라고 권하는 걸까요? 첫째, 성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012년부터 2019년까지 7년 동안 코스피 인덱스 펀드에 투자했습니다. 매년 몇십만 원씩 적립식으로 투자했고 2017년부터는 적립을 하지 않고 그냥 유지만 했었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수익률이 20%대 정도였습니다. 20%대라면 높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기간을 생각하면 많이 아쉽죠. 오히려 더 짧은 기간에 투자한 해외 주식의 수익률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래프를 봐도 코스피 지수가 10년 넘게 상단을 뚫지 못하고 박스권에 갇혀있는 반면에 미국 주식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선진국 중에서도 GDP 성장률이 가장 높고 미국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기업들은 오늘날 세계 경제, 특히 4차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기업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단지 자본의 힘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안정성입니다. 미국은 대다수의 직장인들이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합니다. 미국의 기업연금 제도가 401k인데 회사가 매년 연봉의 12분의 1 이상을 근로자의 계좌에 적립하면 근로자가 이 돈을 자산시장에 투자합니다. 우리나라의 퇴직금과 비슷한 구조죠. 급여가 높을수록 자산 증가 효과가 높아지고 원칙적으로 중도 인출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미국인들은 주식시장의 장기 우상향을 믿고 있으며 주가가 크게 빠져도 동요하지 않고 회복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미국 정부는 경제 상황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 자본가들의 요구가 대다수 국민들의 요구와 일치하는 지점이 바로 주식시장이기 때문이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 멱살잡이를 하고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미국 자본가들은 배당을 많이 주고 자사주 매입 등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기업을 선호합니다. 주가를 잘 유지해야 자본을 쉽게 조달할 수 있으므로 기업들은 주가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런 문화가 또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이유로 작용합니다. 요즘처럼 전 세계적으로 자본의 교류가 자유롭고 정보의 쏠림이 심한 시대에 미국 주식은 일종의 안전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강남 부동산이나 강남 빌딩이 최종적인 자본의 저장소라면 세계적으로는 미국 기업의 주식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지난 3월 하락장에서 한 달 반 만에 V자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사실에서 미국 주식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아이에게 미국 주식을 사주면 자동적으로 장기 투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미국인들이 주식에 장기 투자하는 이유 중 하나는 세금이 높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부동산 양도세가 거의 없는 반면에 주식에 대해서는 22%의 양도세를 내야 합니다. 단기에 팔고 사고를 자주 하면 세금 때문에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만 늦어지므로 진득하게 복리 효과를 기다리면서 장기 투자를 합니다. 원래 대형 우량주, 시총 1위 주식에 투자하는 방식으로는 단기간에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미 비싸고 시가총액이 클수록 주가가 무겁기 때문이죠. 이 방식은 시장 평균보다 조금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면서 오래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투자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조급함이죠. 하지만 아이 이름으로 계좌를 열고 주식을 사면 자연스럽게 느긋해집니다. 애초에 기간을 최소 10년에서 20년으로 잡고 시작했기 때문에 조바심을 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주식 투자를 진득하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질까봐 저점에 사지 못하고 오를 때는 저렇게 비싼데 더 오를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투자 기간을 최소 10년으로 잡아주면 조금 비싼 듯한 가격에도 두고 보면 오르겠지라고 생각하며 사게 됩니다.
저도 제 이름과 아이 이름으로 계좌를 두 개 갖고 있는데요. 아이 계좌로 주식을 할 때가 마음이 훨씬 편하고 성과도 더 좋습니다. 몇 가지 걱정이 생깁니다. 이미 비싼데 얼마나 더 오를 수 있을까? 사실 미국 우량주는 비쌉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주당 182달러, 아마존이나 구글 주식은 주당 몇천 달러니까요. 저는 미국 우량주를 사는 것은 강남 아파트를 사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검증됐고 시장으로부터 굳건한 지지를 받고 있죠. 정부가 강남 아파트를 찍어 누르는데도 조금만 싸지면 자산가, 현금 부자들은 잠실 엘스, 은마아파트, 도곡 렉슬의 급매물을 찾습니다. 10년 후 강남 신축 아파트 가격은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10년 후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주가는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예측이 힘들지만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 있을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큰 재미가 없을지 몰라도 10년, 20년 후 자본의 집중 효과는 투자한 사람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것입니다. 많이 오르면 세금은 어떻게 하나? 미국 주식은 22%의 양도세를 내는데요. 미성년자 자녀에게는 10년에 2천만 원까지 증여세를 내지 않고 증여할 수 있습니다. 2천만 원으로 아이에게 주식을 사주었는데 20년 후에 계좌의 주식이 5억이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우선 5억에 대해 22%의 세금을 다 내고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세금이 아깝기는 하지만 불어난 돈을 생각한다면 기꺼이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증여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20년 후라면 아이도 결혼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배우자 간에는 10년간 증여세가 6억까지 면제이므로 자녀가 자신의 배우자에게 증여함으로써 증여세를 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해외 주식에 대해서는 매년 250만 원까지 공제해 주므로 한도 내에서 매년 조금씩 현금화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예 안 팔 수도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배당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배당금을 용돈처럼 받으면서 오래 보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이 주식이 액면 분할을 한다면 더 큰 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미국 주식만 사야 하나? 중국 주식도 좋습니다. 다만 지금은 코로나와 미중 전쟁으로 중국의 경제 전망이 불투명하므로 기다렸다가 중국 주식이 본격적으로 오를 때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앞으로 미국은 중국의 자본시장의 개방을 요구할 것이고 중국이 이에 굴복해서 자산시장을 개방할 때가 투자의 적기입니다.
외국 자본이 몰려들어 중국의 자산시장에 인플레이션이 생기면 주가도 또 한 번 본격적으로 오르게 될 것입니다. 2천만 원 외에 주식을 더 사줄 수는 없나. 세법상으로 자녀에게 매달 주는 용돈이나 생활비는 증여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남 자산가들은 자녀에게 자신의 신용카드를 줍니다. 그것으로 생활하게 하고 자식이 번 돈은 모두 은행 계좌에 저축하게 하고 나중에 자산을 살 때 소득 증빙용으로 쓰는 것이죠. 그리고 손자들에게도 정기적으로 용돈을 주는데 이 돈이 사실상 증여인 셈입니다. 물론 너무 많은 돈을 주면 세무서에서 용돈으로 인정해 주지 않겠지만요. 평범한 가정에서는 미성년자 자녀에게 한 달에 10만 원, 아이가 좀 크다면 20만 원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달에 조금씩 주식을 사주면서 자녀가 좀 크면 보유한 주식도 알려주고 주식에 대해 공부도 같이 해나가면서 경제교육도 하면 더 좋을 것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더 주고 싶겠지만 이 수준을 넘으면 부모 자신이 자산을 모으는데 방해가 될 테니 평범한 직장인들은 본인의 자산을 모으는 데 집중하고 자녀에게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조금씩 미국 우량주를 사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자녀에게 미국 주식을 사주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득 중심 사회가 온다. 평범한 직장인의 주식 투자, 부자 되려면 닥치고 집부터 사라. 이제는 세금 전쟁이다 등의 주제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